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최장투입니다. 벌써 시월이 종료되었고 이천이십오 년도 어느덧 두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오늘 영상은 시월 결산 영상입니다. 시월 한 달 동안 제 계좌의 성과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제 계좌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SCHD 이천육백오십 주, QQQM 구십이 주, VOO 스물세 주, JEPQ 백 주, 마지막으로 TLT 육십오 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의 시월 한 달간 성과를 살펴볼게요. 먼저 가장 높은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 슈드는 이번 달에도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이 점 팔 퍼센트의 하락을 기록했고요. 그 외 나머지 종목들은 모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큐큐큐엠이 사 점 이팔 퍼센트로 상승률 측면에서는 가장 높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제피큐가 삼 점 삼이 퍼센트, VOO 이 퍼센트, 장기채 ETF인 티엘티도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이번 달 역시 최근 몇 개월과 마찬가지로 슈드는 하락했지만 보유하고 있는 나머지 종목들이 큰 폭으로 상승해주면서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제 계좌의 시월 성과를 공유해 드릴게요. 놀랍게도 수익률이 구월과 정확하게 동일합니다. 수익률로는 일 점 육구 퍼센트, 이백팔십팔만 원의 평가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앞서 보셨듯이 성장주들이 수익을 기록하는 데에 큰 견인을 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번 달 역시 환율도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구월 삼십일 천사백육 원으로 마감했던 원달러 환율은 시월에는 천사백삼십 원으로 마감하면서 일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솔직히 달러 자산을 보유한 입장에서는 환율 상승이 도움이 되었지만, 어, 또 한편으로는 한국 경제의 안정을 위해 환율이 조속히 안정되길 바라는 마음도 함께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의 누적 성과를 살펴볼게요. 슈드가 일 점 팔칠 퍼센트 하락으로 유일하게 이천이십오 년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배당금을 포함한다면, 어, 플러스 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겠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의 성과는 물가 상승률도 이기지 못하는 처참한 성적표입니다. 다행히 큐큐큐엠과 부는 이십삼 점 삼 퍼센트, 십육 점 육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제피큐도 오 퍼센트 상승 중인데요. 제피큐의 십 퍼센트라는 높은 시가 배당률을 감안한다면 배당을 포함한 토탈 리턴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TLT 역시 사 퍼센트대의 높은 시가 배당률을 가지고 있는데 주가 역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제 계좌의 이천이십오 년 누적 수익률도 살펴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시월까지의 현재 수익률은 사 점 이 퍼센트로 칠백오만 원의 평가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천이십오 년 환율을 살펴보면 오히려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일월 일일 천사백칠십일 원으로 시작했던 원달러 환율은 시월 삼십일일 천사백삼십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연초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하락한 수치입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높은 환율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텐데요. 실제로 환율의 하락폭보다 주식의 상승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환율은 크게 신경 쓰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투자를 시작한 이천이십이 년 이후부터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의 성과도 보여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 마이너스를 기록한 후 현재까지 계속 수익을 기록 중입니다. 누적된 평가 수익은 사천이백만 원이고 여기에는 그동안 받은 칠백칠십만 원의 배당 수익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체 수익 비율의 십팔 퍼센트를 배당 수익이 차지하고 있는 건데요. 절대 무시할 만한 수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고 있는 만큼 이 비중은 앞으로 더 커질 확률이 훨씬 높을 텐데요. 저만의 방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복리를 쌓아나가 보겠습니다. 한 가지 구독자님들께 여쭤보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월 결산 영상을 앞으로도 이렇게 짧게나마 계속 공유 드릴지, 아니면 주기를 늘려서 반기나 분기 단위로 공유를 드릴지, 그것도 아니면 유튜브 커뮤니티로 간단하게 공유 드릴지 고민하고 있는데요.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 투자 여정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구독을 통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전 최장투였습니다.